어, 순아, 백설이 잘 있어? 아, 귀여워. 나도 이거 해봐야겠다. 저, 어, 첫 번째 코인 먹고! 앙, 앙, 기, 뭐, 찌! 아, 저, 아, 진짜. 아, 이, 진짜. 아, 아, 냠이하고요. 띠기도요. 네. 세베드어비, 세베드어비, 엄마, 음. 이번 한 번에 통과하자, 승민아. 또, 또, 또. 아, 야, 잠깐만! 야, 잠깐만, 이거 거리, 아니, 이거 거리 차이 아니야? 아, 잠깐만. 아, 근데 첫 번째 코인 다시 먹어야 돼요. 하지만 너무 쉬워. 어여여여. 어, 야, 잠깐만! 야, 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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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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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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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비행기는 이거, 이거.
너도 뭐 먹어?
바나나 우유.
야, 니 아까 바나나 우유 먹었잖아.
안 먹었는데?
안 먹었다고?
그거 한 개는 오빠 먹었는데?
어, 맞아요.
니 안 먹었나?
한 개는 제가 먹었는데요.
근데 바나나 세 개 갖고 왔는데 지금 두 개예요.
오케이, 다시 시작. 첫 번째 코인 야미. 어! 똑같은 실수, 진짜 이런 망게임.
몰라.
어이씨, 그냥 점프했네.
백수도 되지 말아요.
여러분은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자신 있, 있는 사람은 좀 말고, 그냥 먹을 사람은 말고 자유요. 세베츠 오베이, 세베츠 오베이, 세베츠 오베이, 세베츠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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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니, 아씨. 세 번째나 도전해야겠다. 세 번째. 뭐야? 세 번째! 아니! 아, 이, 내 운빨. 또다! 아! 아. 다시 유턴? 아니, 고리! 아이씨. 아, 아니, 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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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. 방송하고 있어요. 비카이어 플리즈 방송하고 있어요. 어떤 거 하겠습니다. 이거요. 이번에 이거 올코 다 됐네, 이거. 첫 번째가 올코 다 바, 다 가볼게요. 근데 세 번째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 으, 빗방 끈 새끼. 어, 잠깐만! 아니, 이거 점프. 첫 번째는 자신있게 점프. 빵, 빵, 띵, 띵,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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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어, 야, 뭐야, 망할 뻔. 여기. 아, 잠깐만! 아니, 왜 벽에 박아? 아, 옆에.